자, 이제 목 쪽에서 내려와서 이제 다열근 이렇게 쭉 풀어주셔야 돼요. 다열근은 기본적으로. 왜냐면 이곳에는 자율신경이 심부 쪽으로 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으면 그 노폐물 중에서 이제 요산 같은 경우는 뽀개질 때 통증이 엄청 좀 심하게 느껴져요. 그래서 칼로 이렇게 째는 느낌? 칼로 이렇게 쫙 째는 느낌인데 이제 이 정도로 어혈이 올라오면은, 그러니까 이제 우리 쌤은 지금 항상 여기 심장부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항상 맨날 해도 지금 시커먼 덩어리가 또 올라오잖아요. 진짜. 자, 그래서 능형근 중에서도 백호라는 혈자리하고 또 맞물려 있어요. 그러니까 근육하고 혈자리하고 되게 유사한 중복되어 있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능형근 쪽, 어휴, 여기도 엄청나죠? 그러게, 이건 정말 심각한데 왜 그럴까나? 뭐 드시는 걸 <laughs> 잘못 드시는 것도 아니고.
아니, 그러니까.
<laughs> 뭘까? <laughs> 뭘까요? <laughs> 뭘까요?
아니, 진짜. 시진하는 건가 했는데. 어휴, 저서 치니까 헐났네.
<laughs> 그러니까 빨리빨리 재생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결국 온열이에요. 온열인데 이제 온열보다 사실은 한 단계 더 높은 단계가 바로 소리예요. 소리. 소리, 소리파도. 나는 건강하다. 난 너무 건강해서 내 몸 전체가 다 아픈 곳이 한 군데도 없다. 자, 그리고 이제 승모근의 이제 트리거 포인트는 요 라인에 있잖아요, 여기.
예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근육 안에 뭔가 이제 문제가 있다라는 건 결국 근육 속에 이런 노폐물들이 있다라는 거잖아요.
그 높은.
그러니까 이제 결국 통증을 잡는 트리거 포인트도 그냥 손으로 뭐 이렇게 뭐 간단하게 문지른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고 속도가 되게 빠르죠. 과샤가 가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물리치료 쪽에서 이제 땡기고 수축시키고 이완시키고 이제 요런 거 뭐 한 50번 했다. 그때 나오는 효과가 과샤는 한 번 지나가면 해결이 되는 그런 결과가 있죠, 실제로. 그것이 바로 이제 이런 노폐물 독소 찌꺼기를 뽀개내고 처리해버리는 것 때문에 문제 해결이 빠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